중령 계급장을 달고 귀가하던 날 감개무량하며 남편이 내게 했던 말을 나는 지금도 기억하고 있다. 여보, 내가 누구요? 합천 산골에서 태어나 움막집 아이로 놀림받던 내가 아니오. 그런 내가 이제 대한민국 육군의 중령까지 되고 보니 그저 감사하다는 생각뿐이오. 계급장이 어깨에 얹어지는 순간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새벽마다 정한수 떠놓고 자식 위해 기도하시던 어머님과 당신이었소. 그동안 일밖에 모르는 날 내조하느라 너무 고생이 많았소. 그리고 다시 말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일 많이 하는 중령이 되게 도와주시오. 참 잊을 수 없는 그날의 그 당부였다. 일밖에 몰라 미안하다면서도 남편은 결국 더 많이 일하는 것이 중령으로서의 자신의 존재 이유임을 알고 있는 특전단 전사였다.